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육십오 문은 우리의 믿음의 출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혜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믿음은 어디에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데요. 우리가 성경적인 복음 설교를 들을 때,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설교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일어나게 하시죠. 또한 성례를 통하여 세례와 성찬이에요. 이 성례를 사용하셔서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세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를 통하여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켜 주시죠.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생산되고 성례에 의해 확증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를 은혜의 수단이다, 은혜의 방편이다 라고 부릅니다. 먼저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수단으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에게 믿음이 일어나게 하시죠. 고넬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가운데 믿음을 갖게 되었잖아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 사울을 구원하실 때에도 그로 하여금 말씀을 듣게 하셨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성령에 의해 그 영혼이 깨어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통상적인 은혜의 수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 그리고 우리의 구속과 영원한 구원에 대해 가장 위대한 계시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성령 하나님께서 선택된 자들의 심령에 유효하게 증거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영혼들은 호기심이 아니라 구원을 갈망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다가 결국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조명하시는 역사를 간구할 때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성령의 역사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영혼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 사랑하며 존경하고 경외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또한 그 의미들을 찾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보다 더 철저하게 상고하고 묵상하며 연구하게 되죠. 부지런히 읽고 생각하며 또 읽은 말씀들을 그 마음에 간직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 살기 위하여 힘쓰게 됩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에 나타나는 일들이거든요. 성령께서는 선택된 자의 마음에 믿음이 일어나게 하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에 영적인 이해력을 주십니다. 우리 자신이 불의하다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하시고요. 그리스도에 관한 것과 구원의 방법에 대한 확신들을 갖게 만들어주세요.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분명한 지식을 갖게 하십니다.
우리의 의지의 성향을 진리에 안착하도록 역사하시고 그것에 대한 확신이 일어나게 하시죠. 따라서 이전에는 영적인 것이 싫었고 세상의 것이 좋았지만 이제는 세상의 것이 싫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적인 것을 취하고자 하는 마음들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거듭남의 비결입니다. 거듭남의 증거이죠. 성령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에 일어나게 하셨던 믿음을 성례를 통하여 세례와 성찬을 통하여 우리의 심령에 강화시켜 주십니다. 전에는 그저 들은 말씀이었지만 이제는 보고 느끼는 말씀으로 성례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거스틴은 성례를 보는 말씀이라고 불렀습니다. 성례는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신 것을 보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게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그 안에 있음을 확신하게 되고 그 안에 있는 영적인 은혜를 누리고 있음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 이것이 바로 성례입니다. 에티오피아의 내시는 세례를 받기를 원했죠. 그는 세례를 통하여 구원을 받으려고 했던 것이 아니에요. 그는 그의 믿음의 확증을 원했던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깨달아 믿음으로 약속된 구원을 붙잡았습니다. 이처럼 믿음이 강화되어야 될 이유는 우리의 죄성과 악한 세상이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하시지만 또한 성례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의 수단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켜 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모든 은혜에 참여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믿음이 어디서부터 온다고요? 우리가 성경적인 복음 설교를 들을 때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마음속에 믿음이 일어나게 하시고요. 또한 성례를 통하여 세례와 성찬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우리의 믿음을 강화시켜 주셔서 이 세상의 어떠함에 매몰되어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은혜의 방편으로 두 가지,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를 주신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를 소중히 여기며 은혜의 방편으로, 은혜의 수단으로 이것을 사용하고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복음 설교를 주시고 또한 성례를 주시어서 이 세상의 허탄한 어떠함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 세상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기 위하여 은혜의 방편, 은혜의 수단을 주셨사오니 다른 것에 우리의 은혜를 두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교회에게 주신 성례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을 다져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이 강화되어서 이 세상의 그 어떠함에 매몰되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성과 악한 세상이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공격할 때 하나님의 말씀과 또 교회에게 주신 성례를 통하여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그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방편이 무엇인가를 깨닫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를 통하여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믿음으로, 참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